돼지코 포비와 맷집장 코난, 그리고 총순 순수 라나의 에스에프 애니메이션 미래소년 코난. 이천팔 년 무자년 배경으로 한 열도 출신 미야자키 하야오의 천구백칠십팔 년작이다. 만드는 족족 화제만발 미야자키 영화 중 상상 속의 이상향 담은 천공의 성 라퓨타. 로봇도 아는 자연의 소중함, 알만하지 않냐는 이 결정적 알 장면, 새알 세알.
ヒタキノスだわ。
새가 날아든다 웬가 찹새가 날아든.
よかった、卵が割れてなくて。
거친 비평과 까다로운 시선에도 불구하고 불멸의 생명을 얻은 작품들이 있다. 그러나 심오한 얘기 굳이 하지 않겠다. 모년 모월 모일 어느 산골 깡촌 촌보이 파즈 살아들했는데 우연히 하늘에서 떨어지는 물체 발견한다. 불온비라면 노트 한 권이라 얼씨구나 냅다 뛰는데 이런 땡 귀신 선물 뷰티풀 걸이었으니 당신은 선녀? 는 아니었고 시타란 이 처자 전설의 비행석 걸친 라퓨타 왕손이셨다.
たまげた。
세계 지배한 라퓨타. 이야기는 그 전설의 라퓨타 찾을 수 있는 목걸이 지키고자 황금 노리는 여적 일당과 세계 정복하려는 무스카 일당에 맞서며 저항과 애정 듬뿍 보여주는 용감보이 순수걸의 활약 그린 잘 맹근 애니메이션 되겠다.
何をする。
저런 겁없는 아동부터 아동유괴, 잡힌 시타는 무의식 중에 주문 외운다.
ロトバ リタ・ウルス・アリアロス・バル・ネトリー。
그러자 굉음과 폭발 이어지고 잠자던 로봇 깨어나 시타 구출하고자 나서더니 충직한 신하와의 교감 통해 왕손임 확인되는 시타.
あそこだ、シータがいる。何？
단순히 좋아해요 아니라 운명으로 이어진 바즈와 시타는 해적과 함께 라퓨타 찾아 나선다.
パズー。あんな石早く捨ててしまえばよかった。
違うよ。あの石のおかげで僕はシータに会えたんだもの。
시타 우려에도 여정 계속되고
まず時間がない。よく聞きな。見張り台だけ雲から出して追跡する。くよ。
조나단 스위프트 걸리버 여행기의 네 번째 나라에서 모티브 얻은 천공의 나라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
竜の巣？これが。
그 희망의 이상향 느끼는 순간
あ、
무스카 일당 출연하며 콩복든 맹기로 쏴대는 포탄에 파즈와 시타는 중심 잃고 구름 회오리에 휩쓸린다. 그리고 그렇게 라퓨타와의 만남 이룬다. 상상 속에서만 그려지던 천공의 성 라퓨타. 유럽 이끼 낀 구석맹기로 은은 웅장의 유에프오 같은 형상 드러내니 여기서 날리는 부스러기 하나. 이제 낯설지 않은 히사이시조는 누구인가? 히사이시조는 미야자키 하야오의 영원한 동반자다. 일찍이 미야자키의 걸작인 이웃집 토토로, 원령공주, 붉은 돼지부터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까지 미야자키 걸작인 히사이시의 음악이 있었다. 이 바람의 계곡 나우시카도 예외 아니고 우리 영화와도 인연 만든 그였다. 웰컴 투 동막골에서의 섬세하고 진중한 선율, 섭섭하나마 맛보기 들어간다.
그래서 제가 날렸잖아요. 여자애들 다 쓰러졌다니까요. 뷰솔지 같이 타요.
그리고 니콜 키드먼 주연의 벌스, 한 소년과의 공포스럽고도 순수한 인연 속에도 그의 재능 담겨 있었다. 헐리우드의 선택 이유는 아동의 설렘에 대한 유쾌한 해석, 아는 척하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인연은 안방 주름잡은 태왕 사신기. 욘사마 위한 그의 작업 헛되지 않았다. 다시 본론이다.
これから王国の復活を祝って諸君にラピュタの力を見せてやろうと思ってね。見せてあげよう、ラピュタの雷を。
시타 사로잡은 무스카는 비행석 이용해 라퓨타 조종한다. 그리고 저 외엔 모든 사람 몰살하는 무스카, 녀석 암적 존재다.
人がゴミのようだ。
악행에 퀴재 부르는 순간 시타는 주문의 비행석 빼앗는다. 그리고 시타 쫓는 무스카와 시타 찾아온 파즈의 대면.
次は 耳だ。
シータと二人っきりで話がしたい。
さんぷんかん待ってやる。
그 삼 분 속에 죽음 결정하는 파즈와 시타.
あの言葉を教えて。僕も一緒に言う。
時間だ、答えを聞こう。
バルス。
멸망의 주문. 이에 천공의 성 라퓨타는 붕괴 시작하고 비행석 위에 지어진 과학문명의 이기는 파괴된다. 인간 욕망 피해 전설처럼 떠돌던 라퓨타는 사라지고 비행석 감싼 한 그루 나무만이 승천하듯 하늘 오른다.
行くよ。
내일은 신의 몫이 아니다. 우리 마음의 몫이다. 구태여 왜 애절한가? 이미 품어 마음 것인데. 내일 하며 읊조리던 입술에 얼핏 아지랑이 묻는다.